안녕하세요. 오늘은 현재 십 점 팔 패치 기준 사월 이십오일자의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일 티어 원딜 챔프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티어가 낮은 데부터 높은 데까지 통계를 제가 보면서 대중적으로 많이 쓰는 원딜러들 제 기준에서도 뽑고 높은 분들이 뭘 많이 쓰고 지금 뭐가 순위 제일 잘 나오냐 이거를 다 통계를 제가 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압도적 일 등은 바루스예요. 바루스는 너프를 먹어도 데미지 너프를 먹은 게 아니고 라인전이 너무 좋아요. 스킬을 맞추기도 어려운 게 아니고 갱홍이 어려운 것도 아니고 라인전이 너무 좋다 보니까 용싸움으로 이어질 때도 너무 좋고 혹여나 방감 바루스를 하려고 픽을 했는데 상대방이 탱커가 나온다? 그럼 치속으로 바꿔가지고 몰락 바루스 가면 전혀 문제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압도적 일 등으로 바루스를 넣어놨고 밴이 바루스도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바루스는 솔직히 원딜 쪽에서는 거의 카운터가 없어요. 다 서포 쪽에 있어요. 예를 들면 레오나, 알리스타, 노틸러스 같이 씨씨기가 강하고 들어오는 확정 씨씨 챔프에 많이 약하죠. 두 번째로 이 등, 두 번째로 이 등 미스포춘. 미스포춘은 너프를 먹지도 않았고 메타에 좋은 친구예요. 미스포춘 자체가 하시다 보면 아시겠지만 라인전을 좀 꽁으로 먹고 가지고 약한 것도 아니고 약해지는 타이밍도 거의 없고 말린다 해도 궁으로 일 인분을 할 수 있고 템도 뭐 정수부대 가가지고 치명타를 가기 때문에 후반에 나쁘지도 않고 그죠? 그래서 미스포춘 이 등을 넣어놨고 삼 등 이즈리얼. 이즈리얼은 지금 굉장히 좋은 픽을 할 수 있어요. 바루스 미스포춘 상대로 파밍하기도 정말 편하고 이즈리얼은 가면 갈수록 계속해서 세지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이즈리얼을 넣어놨고 지금 메타에도 정말 잘 맞아요. 왜 메타에 잘 맞냐면요, 용 같은 거 주면서 좀 성장한 다음에 그 성장치를 바탕을 해서 싸움을 걸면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요즘 괜찮은 픽이고 사 등 아펠리오스. 어? 아펠리오스 너프 되는데 사 등이에요? 너프를 먹어도요 좋아요. 그냥 사기예요. 캐릭터가 사기예요. 지금 상위 티어분들만 봐도 계속 아펠리오스를 쓰고 있기 때문에 땅우야 그러면 우리 아래 티어는? 아래 티어분들은 솔직히 말하면 그냥 아펠리오스 잘 쓰면 좋아요. 아래 티어분들은 승률이 안 나오는 게 아직 아펠리오스 숙련도가 적으신 거니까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아펠리오스는 숙련도가 어느 정도 있으면 정말 좋은 캐릭터예요. 너, 너프를 먹어도. 그 다음에 일 점 오 티어 원딜들을 볼 건데 일 등은 카이사예요. 일 점 오 티어에서 카이사는 최근에 버프도 먹어서 정말 좋은 픽이죠. 위에 있는 챔프들 만나면 힘들 수 있는데 이즈리얼 상대로 정말 좋아요. 라인전에서 좀 힘들지 않고 무난하게 풀리면 카이사만큼 좋은 캐릭터가 없다. 제가 카이사를 잘해가지고 여기 카이사를 넣어놓은 게 아니라 누구한테 말해도 카이사는 지금 좋은 픽이다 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 넣어놨고 이 등 칼리스타. 너프를 먹어도 데미지 쪽으로 너프 먹은 게 아니라 여전히 세고 하지만 느려짐 너프는 조금 큰 것 같긴 해요. 삼 등 애쉬. 일 티어 친구들 상대로 애쉬가 나쁘지 않는 픽이고 근데 왜 일 점 오 티어냐? 라인전에서 세기도 한데 바루스처럼 미니언 뒤에 있는 친구를 막 딜교환을 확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바루스처럼 뚜벅인데 바루스보다 궁을 맞추기가 살짝 어렵고 그런 부분이 좀 있죠, 애쉬가. 그래도 애쉬가 좀 많이 나오는 이유가 탱커를 잘 잡고 라인전이 준수하고 시야적으로도 밝혀줄 수도 있고 씨씨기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애쉬를 일 일 점 오 tier에 삼 등으로 넣어놨고 나머지 캐릭터들이 있잖아요. 코그모, 징크스, 시비르, 자야, 트리스타나, 트위치, 진, 드레이븐 어 이런 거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제일 많이 나오는 거를 통계하고 전적을 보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픽 상황을 보고 쓸 수 있어요. 자야를 챌린저 쪽에서 아펠리오스 상대로 쓰는 사람도 있어요. 왜? 괜찮으니까. 땅우님 자야는 오 tier라고 나오는데요. 근데 그거는 통계일 뿐이니까 항상 상대방 픽을 보고 모든 원딜을 쓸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요. 시비르가 지금 오 tier로 나와요. 구마유시님 전적 보면 구마유시님이 써가지고 이겼어요. 그죠? 최근에 칠 키 이 대 사 어시로 해서 이겼네요. 제가 말했듯이 상대방 조합을 보고 쓰신 거예요. 시비르 하신 판을 보시면 노틸러스랑 바루스예요. 상대방이. 시비르가 노틸러스 상대로 정말 좋은 픽이고 바루스 상대로도 뭐 몇 개 막을 수 있으니까 좋잖아요. 그러니까 시비르 픽해서 이기, 이기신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상황에 맞게 원딜을 항상 픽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일 tier champ를 정리해드리는 이유는 많이 쓰면서 승률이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꼭 하라는 말은 아니에요. 해도 좋은 픽이니까 추천을 하는 영상을 찍지만 모든 원딜을 쓸 수 있다는 점만 아시면 돼요. 오 tier 원딜도 조합이 괜찮으면 쓸 수 있다. 그것만 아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조합 보는 방법은 따로 영상을 길게 찍을게요. 말하면 엄청 길어질 것 같아서 따로 영상을 찍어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일 tier champ랑 일 점 오 tier champ 구분하는 방법 알려드렸고 이 챔프들을 쓰면 승률이 좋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영상이기 때문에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